안녕하세요. 달러 앵벌이입니다. 오늘 일요일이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밖에 나가니까는 바람이 너무 세서 산책도 못하고, 그래서 일요일 날은 어떤 주제를 한번 해볼까 해서 <laughs> 나름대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려고 해서요. 오늘은 제가 썸네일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너무 게을러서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일요일에는 좀 저희가 이렇게 투자를 함에 있어서 좀 제가 평소에 읽었던 책 중에서 좀 추천해드리고 싶은 책이 있으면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 게시판에 보시면 이제 단도 투자랑 어떻게 투자할 것이란 책이 있습니다. 이제 저자가 이제 모니시 파브라이, 그 전에 거기 캡처한 이미지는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캡처한 거고요. 출처가. 이어가겠습니다. 저자는 모니시 파브라이라는 분인데요. 이제 이분이 이제 그 책을 읽다 보면 결국은 이제 단도 투자라고 하는 새로운 명칭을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원래 원제는 단도 투자인데 이게 이제 절판이 됐다가 몇 년 전에 이제 투자서 이제 한참 투자가 이제 활성화됐을 때 이제 재발간돼서 있는데 제목이 이제 투자를 어떻게 할 것인가로 바뀌어가지고 출판이 됐더라고요. 근데 이제 원제는 The 단도 Investor라고 돼 있어서 단도 투자 같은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가장 이 책의 핵심은 이제 단도 투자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어떤 예시를 들어서 한 건데요. 일단 이제 성공하면 크게, 실패해도 손실은 최소화하는 투자 전략이라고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그 앞에 게시 그래 이제 현금이 필요, 뭐 쓰레기일 때랑 이제 필요할 때 약간 그런 내용을 했는데, 이 단도 투자도 약간 그런 거죠. 그래서 최대한 위험을 줄이기, 그리고 큰 수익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서 초점을 맞춘 가치 투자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 저자의 투자 철학을 몇 가지 알아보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리스크를 관리하라. 그리고 두 번째로 기회가 확률적으로 유리할 때 집중 투하하라. 그리고 단순하고 이해 가능한 사업에 투자하라. 기존 사업을 선택하라. 다섯 번째, 경쟁 우위와 해자. 해자는 뭐 아시는 분도 계시지만 이제 경제적 해자라는 말은 이제 워렌 버핏이라는 투자 구루께서 많이 사용하시는 거예요. 한마디로 이제 배당, 그 회사가 이제 우리가 이제 해자라는 걸 이제 검색해 보시면 중세 유럽 시대에 이제 성 주변에 이렇게 뭐죠, 이렇게 물 둘레를 이렇게 해놓잖아요. 적이 침투할 때 보면은 이제 시간을 벌기 위해서 약간 접근을 막기 위해서 이제 성 주변에 해놓은 이제 수로 뭐 그런 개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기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분야에만 투자해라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근데 이 책에 실제로 이제 나오는 예시를 보면은 이제 근데 인도에서 이제 이민 온 사람들이 이제 인도는 주로 이제 대가족 형태로 생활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경제 상황이 안 좋았을 때 모텔을 인수해 가지고, 어차피 사람이 이제 인도에서 오거나 이제 같은 성씨를 쓰면 다 가족으로 치거든요. 그래서 모텔, 뭐 잠잘 곳은 있어야 되니까 그 모텔을 인수한 다음에 자기들이 거기서 생활을 하면서 종업원 없이 친척들이 다 그 모텔업에 종사를 해요. 그리고 최소한의 이제 소비를 해서 최대한 저축을 많이 하고 어떤 위기를, 경제 위기를 기다리는 거죠. 왜냐하면 자기가 이제 모텔 하나 인수를 한 다음에 현금을 많이 쌓아놓고 있다가 어떤 위기가 왔을 때 다른 모텔을 인수해요. 그리고 또 그 인수한 모텔에는 또 인도에서 이민 온 가족을 그쪽으로 모텔에서 똑같은 방식으로 계속 사업을 해서 현금을 모으고, 또 경기가 안 좋았을 땐 다시 또 인수를 하고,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기존 사업을 선택하고 자기가 단순하고 이해 가능한 사업에 투자라고 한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투자 구루들이 대부분 하는 말이기도 하거든요. 내가 아는 분야를 해라. 그리고 가장 기초적인 거는 내가 종사하고 있는 분야의 회사부터 한번 투자를 해봐라. 이제 그래야 이제 그 경기 상황이나 이런 것도 잘 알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 모텔 사업을 했던 분들이라 자기들이 가장 잘하는 분야인 모텔에서 어떻게 됐든 고정 비용을 줄이고 고정 비용을 줄인 거를 모아서 그 돈으로 다시 또 사업을 확장하고 확장하고 해서 이 전 이제 미국에서 가장 큰 모텔 사업체가 결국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어떻게 됐든 우리가 뭐 어떤 투자를 할 때 뭐 싸게 사야 되잖아요. 우리가 뭐 지금 뭐 부동산 값이 아파트가 많이 올랐다고 때 지금 투자하기보다는 지금 뭐 포모라고 하죠. 이제 다른 사람이 돈을 벌었는데 이제 배 아픈 거죠. 사촌이 <laughs> 땅을 사면 배 아프듯이. 그러면 이제 오를 때 사람들이 떨어질 때는 관심이 없다가 오르면 또 나만 소외되나 해가지고 막 달려드는 경향이 있거든요. 그런데 그 달려들 때는 항상 우리가 지금으로 치면 이제 금리가 쌀 땐 상관이 없는데 금리가 올라가는 시점에서는 아무리 좋은 물건을 내가 가지고 있더라도 그 이자 비용이라든가 기타 세금 등을 감당할 수 없으면 더 버티기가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남들이 벌었다, 시기를 내가 놓쳤다 생각할 때는 괴롭지만 현금을 모아가서, 근데 그 현금을 이제 저는 이제 달러 앵벌이니까 달러를 기준으로 달러를 모아가는 거죠. 달러를 모아가면 제가 게시판에 저희 이제 역대 달러원 환율이 거기서는 원달러 환율을 표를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게 있는데요. 그걸 보시면은 이렇게 첨탑처럼 삐죽삐죽삐죽 나온 게 한 3개, 4개 정도 돼요. 근데 그 3개, 4개는 나왔던 거는 대표적인 게 2000년대 이제 IT 버블 됐을 때 달러원 환율이 올라갔고요. 그리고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했을 때 또 이제 올라갔고요. 이제 삼각형, 큰 삼각형을 했고요. 가까이 있는 2020년 그 코로나19 때 또 그렇게 올라갔어요. 그러면 이걸 역으로 말하면 그렇게 올라갔을 때는 우리나라 자산, 아파트나 주식이 우량주죠. 삼성전자나 뭐 하이닉스 같은 그런 우량주들이 저렴하게 나오는 기회가 되거든요. 그래서 이 단도 투자와 달러원 환율을 적용해 보면 내가 가장 잘 아는 회사죠. 내가 아는 회사는 뭐죠? 저 이제 국내 주식으로 친다면 저 같으면 삼성전자, 뭐 현대차 정도로 제한을 할 거고요. 그리고 뭐 미국 주식이라면 제가 잘 아는 거, 주변에서 많이 쓰는 건 이제 애플이라든가, 그리고 시가총액 1위 엔비디아 현재 기준입니다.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구글이죠. 구글. 구글이라 구글 A인가요? 그 A인지 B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구글에 대해서 그런 위기가 왔을 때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하방 리스크를 항상 하는 건 뭐냐면, 그 기업들은 제가 말씀드린 삼성전자라든가 현대차는 배당이라는 걸 줘요. 그게 이제 경제적 해자죠. 주기 때문에 설사 내가 산 가격보다 떨어졌을 때 배당으로 버틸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엔비디아나 뭐 애플 등 이제 빅테크들은 경기 상황이 나아지면은 급속도로 성장하는 경향이 있고, 가장 중요한 거는 우상향 자산이라는 거죠. 근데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우상향보다는 박스피라는 용어로 해서 지금 뭐 4600 거의 5000을 다가가고 있지만 저는 뭐 투자는 안 하고 있고요. 이제 단도 투자에서 얻은 교훈으로 적용해서 지금은 달러를 모아가고 한 세네 차례의 달러원 환율에 그 꼭지점을 찍었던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요 책 한번 읽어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이제 간단하게 마지막으로 이제 한 줄 요약을 다시 해보면요. 단도 투자는 성공하면 크게 얻고 실패해도 거의 잃지 않는 구조로 투자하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성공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유나으리님 댓글 부탁드려요.